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아주 간단한 이벤트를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구독자가 오십 명이 돼가지고 이렇게 열어보는 이벤트입니다. 네, 일단은 실친들만 가능하고요. 제가 택배를 못 보내요. 그래서 실친들만 가능하고 방학에는 언제 만날 수 있는지만 알려주시면 되고요. 저희 엄마가 출근을 할 때 제가 만날 수 있고요. 저는 방과후를 가야 돼서 어, 열 시 삼, 아니요, 열, 열한 시부터 열한 시 돼서 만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하나씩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제가 지금 거치대를 잃어버려서 지금 손으로 이렇게 들고 있거든요. 이렇게 손으로 들고 있어요. 그래서 좀 흔들리는 점은 여러분들이 양해를 부탁드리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요거는 뭐냐면 어, 이거는 activator, 초록색 뚜껑 activator인데 activator가 많이 없어가지고 조금밖에 못 넣어드렸고요. 그 다음 요거는 물풀이고, 어, 물풀은 좀 많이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후렌치 파이인데 이거는 그냥 먹거리 같은 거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인스랑 요 스티커 같은 거예요. 이거는 이제 동화에 나오는 공주들을 바탕으로 한 인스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펜인데 향기 나는 중성펜이 아니고 향기 안 나는 중성펜이에요. 네, 향기 전혀 안 나요. 마지막으로는 요 액, 수제 액괴랑 슬라임이에요. 이게 슬라임인데 이게 제가 업그레이드를 많이 해서 그런지 이게 좀 액괴처럼 됐는데 이게 투명 액괴처럼 됐거든요. 제가 뭐라도 하나 받치고 이게 아, 거치대를 잃어버리니까 너무 힘드네요. 네, 이렇게 급하게 하나로 받쳤어요. 연필 깎기로 대충 이렇게 지지를 해줬고요. 요거는 요런 느낌? 네, 요런 느낌. 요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요게 수제 액괴예요. 얘는, 얘는 질겨서 바풍은 잘 안 돼요. 네, 너무 질겨서 바풍은 이렇게 계속 늘리고 해야지 돼요, 잘. 이 정도? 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원하시는 농도로 맞춰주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농도로 맞춰놨습니다. 네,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해봤는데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실친들만 신청을 할 수 있고요. 많이 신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친들아. 그럼 안녕.